AI가 발전하는 만큼 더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거고, 이게 또 빠르게 발전하면 또 AI도 더 높게 발전할 수 있고, 세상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, 그리고 바꿔나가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.
어. 행부 반갑습니다. 오늘 초대석 시간이고요. 오늘은 또 오랜만에 KB증권의 캐저씨 우리 유영민 차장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오늘 이제 차장님을 특별하게 모신 건 요즘 들어 갑자기 또 양자 컴퓨터에 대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
네.
왜 나오는지 가만 보니까 올해 들어 또 가장 강했던 섹터 세 가지를 또 꼽아보자면 또 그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 AI 꼽을 수가 있겠는데, 신한 쪽에서 AI 다음으로 양자 쪽에서 또 큰 가치가 찾아온다.
네. 그쵸. 예.
2040년까지 1천조의 가치가 전망이 된다 라고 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빅테크들의 경쟁이 시작되는 부분으로 또 이슈화가 되면서 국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좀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더라고요.
예. 예. 아, 예.
차장님과 오늘은 또 양자 컴퓨터 쪽에 대한 공부를 해보는 시간으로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같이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첫째로는 우리가 양자가 뭔지부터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양자가 뭘까요?
양자가 뭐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뭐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에너지의 최소량의 단위라고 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문과다 보니까 <laughs> 계속 읽어봐도 이게 무슨 소리가 막 잘 몰라요. 잘 모르겠더라고. 근데 누가 아주 좋은 말을 했더라고요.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데 그 어느 누구도 양자역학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해도 무방하다. <laughs> 이런 말을 했어요. 보니까 <laughs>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물리학자가 얘기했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네.
예. 그래서 어쨌거나 저희가 뭐 양자라는 개념 또 뭐 양자역학이라는 개념은 사실은 굳이 너무 깊게 이해할 필요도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.
음.
중요한 건 저희는 이제 양자 컴퓨터가 어떤 세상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, 그리고 세상을 바꿔나가는 그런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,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
음. 그쵸, 그쵸.
이제 되거나 양자역학은 어렵다 이런 얘기를 일단 <laughs> 드리고 싶고, 예.
네.
양자 컴퓨터는 뭐 이것도 뭐 사전적인 의미인데 뭐 컴퓨터 과학, 물리학, 수학의 여러 측면으로 이루어진 종합적 분야로서 양자역학을 활용해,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기존의 컴퓨터보다 빠르게 복잡한 문제를 해결한다.
음.
그러니까 기존의 컴퓨터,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요즘에 이쪽 업계에서는 클래식 컴퓨터, 그러니까 고전적 컴퓨터라고 하더라고요.
네네.
아니면 예, 뭐 그런 말을 쓰는데 고전 컴퓨터와 양자 컴퓨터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어쨌거나 고전 컴퓨터보다 빠르게 연산을 빠르게 해서 복잡한 문제를 더 빠른 시간 안에 해결을 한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네.
예.
사실 양자 컴퓨터가 또 최근에 더 크게 부각을 받은 건 AI 인공지능을 할 때 있어서 가장 또 중요한 핵심이 수많은 빅데이터를 가지고 누가 얼마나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느냐, 또 이 싸움이었기 때문에 이 슈퍼컴퓨터보다 한 단계 더 진화된 형태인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인공지능 AI가 더 가속화되고 더 빨리 발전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더 부각됐거든요.
그죠? 예. 예. 아, 예. 예, 그쵸. 예. 그쵸. 그러니까,
양자 컴퓨터의 그 중요한 양자 컴퓨터 앞으로의 전망도 우리가 안 볼 수가 없겠는데 이 시장 전망 자체가 어느 규모로까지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가요?
예. 예. 예, 예. 2022년 작년에 약 한 100억 달러 규모였다고 하더라고요. 100억 달러. 그 정도 규모였는데 한 2030년까지는 한 1250억 달러 규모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. 또 그 CAGR, 그러니까 연간 복합 성장률이라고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1년에 한 36%, 37% 정도 이제 성장을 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. 예. 성장률이 높죠, 사실은.
네, 굉장히 가파르네요.
예, 예.
근데 사실 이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또 몇몇 분들 아시겠지만 IONQ라는 기업이 있잖아요.
예. 예.
이 기업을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해 주신다면요.
그 아이온큐라는 그 여러 회사들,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들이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쪽에서 쓰는 말은 이제 퓨어 플레이라는 말을 쓰는데 오직 양자 컴퓨터만 하는 회사들은 몇 개 안 된다는 거죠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이온큐인데 설립은 2015년에 했어요. 그리고 설립자가 두 명 있는데 한 명이 한국분이더라고요. 김정상 교수라고 뭐 그 듀크대 교수이시도 한데 그 공동 설립자로 이제 한국분이 있더라고요.
네.
좀 반갑더라고요. <laughs> 괜히.
네, 맞아요.
<laughs> 뭐 TV에도 뭐 가끔 나오고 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 예. 그리고 어쨌거나 2015년에 설립을 했고 그 이후에 2017년부터 뭐 어쨌거나 자금 투자를 계속 받는데 특히 뭐 구글 벤처, 옛날 구글 벤처라는 데서도 투자를 했었고 그 삼성 뭐 록히드 마틴, 삼성도 투자를 하고 뭐 록히드 마틴은 방산업체잖아요. 뭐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 사실은 컴퓨터 부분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잖아요.
네. 음.
이런 방산 회사들도, 물론 방산 회사가 오히려 더 어떤 기초가 아니라 복잡한 계산이나 연산을 더 많이 할 것 같은데 제품 만들기 위해서 그 어떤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, 그죠?
그쵸, 그쵸. 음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록히드 마틴 뭐 방산 회사들도 투자를 하는, 예, 뭐 있고요. 그다음에 2020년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이쪽은 이제 일반 컴퓨터는 이제 비트라고 얘기하는데 큐비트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
음.
그래서 32 큐비트 양자 컴퓨터 구축을 발표를 했고요. 그 현재까지는 가장 강력한 양자 컴퓨터라고 이제 아이온큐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예.
실제로 지금 최근까지 흐름을 보면 지금 챗GPT 이후로 굉장히 다수의 어찌 보면 그 미국의 시총 상위 빅테크 업체들이 다 지금 AI 쪽으로 뛰어든 상황이거든요.
예. 다 달려들.
그런 흐름에서 또 양자 컴퓨터까지 같이 또 사업을 벌리려고 하는 업체들도 더 많이 생길 수 있겠네요.
예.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뭐 일단 뭐 양자도 이제 오픈 AI에서 이제 양자 오픈 AI에서 뭐 챗 GPT 만들어낸 거고, 그걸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갖고 있는 거잖아요, 지분 자체를.
네.
그러니까 큰 회사들은 이제 부분 부분 다 하는 거죠. AI도 하고 양자도 하고 뭐 다른 것도 하고 본업도 있으니까 이걸 여러 가지 쭉 이렇게 갖고 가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IONQ 같은 경우는 오로지 이제 현재 양자만 하고 있는, 양자 컴퓨터만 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는 거죠. 물론 큰 회사들에 비해서 뭐 선택과 집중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더 날 수는 있죠, 사실은. 근데 좀 약간 리스크가 있을 수는 있는데 어쨌거나 여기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현재로서는 뭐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그럼 차장님, 현재 이 IONQ라는 기업은 어떤 식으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건가요?
일단 뭐 첫째 뭐 양자 컴퓨터 판매를 하겠죠, 일단은. 예, 그리고 양자 컴퓨터 이게 너무 뭐 규모가 크고 비싸다 보니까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. 컴퓨팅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컴퓨터를 갖고 있지 않아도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그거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사실은 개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큰 회사들이 이렇게 접근을 한다라는 거죠. 개인들이 사실은 뭐 지금 현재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일은 사실은 없을 것 같고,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고객사들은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을 하고 있고요.
그렇죠. 네.
그다음에 뭐 물론 하드웨어가 있으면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뭐 소프트웨어도 개발도 하고 뭐 그런 거를 하고 있죠. 그렇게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수익원은 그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 거죠, 지금 상황에서. 예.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IONQ 자체의 뭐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뭐 구글 클라우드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도 그 IONQ의 컴퓨팅, 양자 컴퓨팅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예. 그리고 주요 파트너들이 있는데요. 그 파트너들을 보면 참 다양합니다. 뭐 마이크로소프트, IT 업체죠. 골드만삭스, 금융사들, 하니웰, 약간 뭐 중장비 업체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 회사들. 그다음에 액센추어, 이게 컨설팅 회사인데 뭐 이런 회사들도 뭐 파트너가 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한국의 삼성도 있고요. 현대자동차도 있어요. 그리고 많죠. 예, 어마어마하게 많은 부분에서 사용이 되는 거죠.
사장님, 저희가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특히나 또 IONQ라는 기업 중심으로 좀 공부하고 있는데, 사실 그렇잖아요.
네.
인공지능 AI도 우리가 그럼 한 5년 뒤, 10년 뒤에는 이러한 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생각외로 갑자기 챗GPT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개발이 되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우리 삶 속에 지금 녹아들고 있잖아요.
그렇죠. 예. 예. 네. 빠르게. 예.
근데 양자 컴퓨터도 좀 그러한 흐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요?
말씀하신 대로 AI라는 게 물론 뭐 알파고부터 시작해서 좀 알고는 있었지만 갑자기 현실로 확 다가온 거는 지금 말씀하신 챗 GTP 아마 이게 나오면서 갔거든요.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아직 저희들이 실생활을 뭐 개인적으로 체감 못하는 상황인 거죠. 체감할 수 없는 단계죠 아직은. 그래서 여기서 아마 이제 어쨌거나 뭐 도입기는 지났고 이제 성장기로 본격적인 성장기로 이제 진입을 한다. 양자 컴퓨터가 뭐 그런 얘기가 좀 있는데 그 한 가지 좀 이렇게 약간 또 부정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는 거는 양자 겨울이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. 딱 성장이 멈추는 단계, 멈추고 어느 정도 일정 기간 가는 단계. 이건 아직 양자는 이런 겨울을 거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꼭 거쳐야만 되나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AI 같은 경우도 두 번의 겨울을 거쳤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는 모르지만 도입돼서 성장을 하다가 어느 정도 정체기를 맞고 다시 또 정체기, 이 정체기 자체를 이제 겨울, 물론 양자의 겨울이라는 거는 AI의 겨울에서 따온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AI도 이제 겨울을 거쳤다가 다시 성장을 했다가 다시 한번 겨울을 거쳐가는 그런 단계가 있었다고 하는데 양자도 뭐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. 예. 그러니까 성장이 정체되는 시기가 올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렇게 바라보는 시각도 있는 거죠. 예.
사장님, 그럼 지금 어쨌든 양자 컴퓨터가 전망성 자체는 굉장히 크지만 AI도 그러했듯이 어느 정도 기술적인 좀 겨울의 시기, 좀 정체되는 시기를 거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예, 그렇죠.
그런 상황에서 그럼 지금 당장 이 기업은 돈을 벌고 있느냐도 좀 궁금하거든요.
매출은 증가하고 있어요. 뭐 최근 몇 년 동안 뭐 2021년 4분기부터 2022년 3분기까지 뭐 매출이 거의 뭐 70% 이상 증가를 했거든요. 그리고 뭐 올해 4분기, 그러니까 올해 4분기 실적이, 아니, 2022년 4분기 실적이 이제 3월 말에 발표될 건데, 뭐 전분기 대비해서 또 많이 오를 것이다라는 이제 그 기대는 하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아직 사실은 아직 돈을 사실은 벌고 있지는 못해요. 매출은 일어나지만 순이익을 따져 본다면 순이익은 여전히 약간 마이너스거든요. 네, 그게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, 뭐 옛날 얘기를 하자면 아마존 같은 경우도 인터넷 버블, 그러니까 90년대 말에 뭐부터 시작을 했지만 2000년대 초반까지는 돈을 못 벌었거든요.
물론 그 어떤 전자상거래라는 그런 업종으로 시작을 했고 초반에는 돈을 벌지 못했지만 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탄력을 받고 첨단 기술 쪽에 다양한 분야로 지금 나왔거든요. 지금 어마어마한 회사가 됐잖아요. 그 당시에는 돈도 못 벌면 약간 뭐 찌질한 회사라고 보여졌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이렇게 클 줄은 사실은 뭐 아마존의 주인은 알고 있었겠지만 <laughs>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그 당시에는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쉽긴 해요. 그때 주식을 내가 왜 안 샀지? <laughs> 주식 폭락을 했을 때 <laughs> 인터넷 버블이 꺼졌을 때 그때 참 그때 말 그대로 줍줍을 했어야 되는데 예, 좀 너무 오래된 얘기인가? 아무튼 그래요. 그런 경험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뭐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지금 돈을 못 벌고 있지만 성장성으로 본다면 지금 더 오히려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어떤 미래 가치를 볼 때. 네.
AI의 성장 속도가 빠른 만큼 또 일을 더 빠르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역할인 양자 컴퓨터 쪽으로 지금 빅테크들이 아무래도 더 투자를 많이 넓히고 있는 상황인지라, 그래서 이 역시도 속도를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빠르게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면 이제 겨울을 지나 봄이 오면서 주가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좋아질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계속해서 그래도 좀 공부해보면 좋을 만한 좀 섹터군인 것 같습니다.
그죠? 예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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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거나 뭐 현재까지는 돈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회사가 돈 벌어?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적은 아직까지는 뭐 순이익 측면에서는 마이너스긴 한데 꾸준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 뭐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. 다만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긴 한데 현실로 다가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, 사실은. 예, 그래서 오히려 지금 주가 순위 5불 미만인데 부담 없이 한번 보유를 하는 것도 <laughs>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사실은 작년에 뭐 10불 이상 올라가기도 막 하고 그랬는데 헤지펀드에 공매도 공격을 당한 적이 있어요. 작년 초에 봄쯤에. 왜 받았냐? 그러니까 보고서가 나왔는데 얘네가 내부자하고 컨택을 해보니 실체가 없다니네. 네가 어떤 기술 개발했다고 했는데 없대더라. 우리 공매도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주가 이제 출렁인 적이 있는데, 하락한 적이 있는데 결국에 뭐 실체가 있는 걸로 드러났거든요, 사실은. 이제 그런 공격을 받기도 했었죠. 예.
그럼 한 차례 이제 폭풍이 지나간 다음에 좀 잔잔한 상황이라고 좀 봐야 되겠네요.
예. 예. 예, 예, 그렇죠. 예. 그렇게 보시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예.
월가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?
많은 뭐 애널리스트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거나 이쪽에 관련 있는 애널리스트를 보면 거의 뭐 매수가 많네요. 예. 어떻게 보면 그 목표 주가를 한 10불 미만, 10불 정도 수준으로 잡고 있는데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거죠. 지금 수준에서 보면. 예.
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목표 주가를 더 높게 잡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예. 어쨌거나 지금 상황에서 월가 쪽에서는 뭐 매도는 없어요. 매수밖에 없어요 지금.
약간 이런 느낌도 받는데요. 공매도를 너네 진짜 뭐 있어? 없잖아.
예.
해가지고 두드려 <laughs> 때렸는데 막상 까보니까 뭐가 있네?
예. 예.
그러면 <laughs> 두드려 패기 전에 주가까지는 이제 회복하지 않겠냐 라는 취지의 좀 목표 주가 선정이 아닐까에 대한 생각도 드네요.
예. 예. 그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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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는 것 같은데요.
그러면 이제 억울하죠, 기업 입장에서는.
<laughs>
나 뭐 있는데 너네가 뭐 없냐 그래갖고 두드려 팼으면서 이게 뭐가 있는 게 나왔으면 다시 원래 상태로 올려놔야지.
그치. 예, 그쵸. 어, 아, 그치. <laughs> 물론 이게 세력이 다르기 때문에 <laughs> 그렇긴 하지만 어쨌거나 중요한 건 월가에서도 사실은 부정적이라기보다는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, 많이.
네.
예. 그러니까 저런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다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게 언젠가는 온다. 언젠가는 온다. 뭐 그런 언젠가는 오지 않겠냐, 이 시기가 양자 컴퓨터의 시대가 오지 않겠냐, 그런 기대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뭔가 뚜렷하게 이제 그 자기들 눈에는 보이지가 않으니, 예, 보이니 뭐 약간 이제 관심을 좀 떨어뜨려 놓고 있는데 뭐 AI처럼 순간 확 다가올 수 있는 거니까, 예, 관심을 좀 가질 필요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
차장님 오늘 같이 양자 컴퓨터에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그래도 얘기를 나눠본 거를 한 문단 정도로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.
네, 한 문단. <laughs> 결국에는 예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양자 컴퓨터라는 게 그 기존 컴퓨터, 고전 컴퓨터와는 다른 방식, 그러니까 양자 중첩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 그런 방식을 통해서 더 기존 컴퓨터보다는 빠르게 계산하고 연산하고 어떤 해결책을 빠르게 우리한테 전해주는 그런 컴퓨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본다면 뭐 가장 적절한 예로 뭐 요즘에 AI가 많이 뜨고 있는데 AI도 결국에는 그 많은 데이터를 얼마만큼 많이 끌어와서 사람들한테 이제 그 결과를 주냐 이거잖아요. 그러면 뭐 접목을 시킨다면 AI가 발전하는 만큼, 그러니까 이것도 더 양자 컴퓨터도 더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거고, 이게 또 빠르게 발전하면 또 AI도 더 높게 발전할 수 있고, 뭐, 예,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.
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거네요.
뭐 현재까지는 아직은 수익, 그러니까 매출은 성장세를 뭐 진짜 높은 성장률을 이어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수익은 뭐 내지는 못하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초창기에서 어느 정도 성장 궤도를 이제 밟아가는 상황인데 이때 뭐 더 많은 이제 뭐 투자 자금 많이 조달해 오고 있지만 또 많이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투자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은 아직 못 내고 있지만 수익이 나는 시기가 되면 주가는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. 예, 아마존, 과거 아마존이 그랬던 것처럼, IONQ도 그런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 이거는 진짜 더 어마어마하게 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봐요. 예. 아직은 아니지만, 예, 수익을 낸다면, 예.
감사합니다. 네.
그러니까 당연히 어느 시기가 오지 않겠어요. 근데 그 시기가 오기 전에 저희가 먼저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. <laughs> 저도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, 주가를.
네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 네, 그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행복되세요.